정작 이걸 잘 모르고 시술받다가 후회할 수도 있어요. 오늘은 리쥬란에 대해서 꼭 알아야 할 정보만 정리해 드릴 테니 시술 전에 이 영상 꼭 한번 보고 가세요. 안녕하세요. 동안의 소이지 소지연 원장입니다. 여러분, 리쥬란 많이 들어보셨죠? 피부 재생에 좋다더라, 연예인들도 맞는다던데 이렇게 소문은 많은데 정작 이걸 잘 모르고 시술받다가 후회할 수도 있어요. 오늘은 리쥬란에 대해서 꼭 알아야 할 정보만 정리해 드릴 테니 시술 전에 이 영상 꼭 한번 보고 가세요. 리쥬란은 쉽게 말하면 피부를 속부터 재생시키는 주사 시술이에요. 보통 이제 주름이나 탄력을 채워주는 필러나 수분을 채워주는 물광주사와는 달리 피부를 속부터 건강하게 회복시키는 데에 집중된 시술입니다. 핵심 성분은 피엔, 연어의 정소에서 추출한 디엔에이 성분인데요. 피엔은 손상된 피부를 복구하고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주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럼 리쥬란의 효과는 무엇일까요? 탄력 개선, 잔주름 완화, 피부결을 매끈하게, 그리고 피부톤을 밝게, 모공 축소까지 리쥬란은 지속적인 피부 재생 효과를 원하시는 경우 추천드리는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 리쥬란은 물광주사처럼 즉각적인 이런 윤광을 기대하면 실망하실 수 있어요. 또 처음 며칠간은 붓기나 오돌토돌한 느낌이 생길 수 있는데 이것은 대부분 이, 삼 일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가라앉습니다. 그리고 리쥬란은 한 번 맞고 끝나는 시술이 아니에요. 보통 삼, 사 회 정도 반복 시술을 권장드려요. 리쥬란에도 종류가 있는데요. 리쥬란은 피부 상태나 목적에 따라서 다양한 라인이 있어요. 내 피부에 꼭 맞는 타입을 고르는 게 중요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리쥬란 힐러인데요. 가장 대중적으로 많이 쓰이는 기본적인 타입이에요. 피부 전반적인 탄력 개선과 속부터 재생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리쥬란 아이. 눈가처럼 피부가 얇은 부위에 맞춰서 나온 타입인데요. 잔주름이나 눈밑 꺼짐, 다크서클 개선에 도움이 되고 눈밑 자극이 최소화된 리쥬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리쥬란 에이치비. 리쥬란과 히알루론산과 그리고 리도카인이라는 마취 성분이 섞여서 보습 효과는 강화되고 시술 시 통증이나 자극은 완화된 통증에 민감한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종류입니다. 네 번째는 리쥬란 S인데요. 흉터 개선용으로 나온 타입으로 피엔 농도는 가장 높고 엠보 자국은 조금 더 오래 남아있을 수 있어요. 리쥬란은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회복력이 떨어지는 삼, 사십 대 피부, 그리고 얇고 민감한 피부, 화장이 잘 안 먹는 속건조 피부, 피부 노화가 눈에 띄기 시작한 분들, 단 임산부나 알레르기 이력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상담 먼저 받아보시고 진행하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리쥬란은 정확히 알고 맞으면 피부가 훨씬 더 좋아지고 건강해지는 시술이에요. 당장의 반짝 효과보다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건강해지는 피부, 이게 진짜 리쥬란만의 매력이죠. 리쥬란에 대한 궁금증이 조금 해결되셨을까요? 댓글로 리쥬란에 대해 궁금한 점도 언제든지 질문해 주시면 답변해 드릴게요. 그럼 지금까지 동안은 소이지 소지연 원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